드디어 새 시즌이 시작됐는데 뭐 간단하게 보고 게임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일단 라인별 퀘스트가 나왔는데 이제 bottom 원딜, 원딜은 이제 뭐 천삼백오십 포인트를 다 쌓으면 이제 보상 받는 건데, 뭐 쌓는 방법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쌓이고 미니언, 에픽, 뭐 드래곤 뭐 그런 거, 그리고 보골, 포탑, 뭐 그냥, 그냥 뭐 챔피언 처치 이렇게 하면 뭐 쌓입니다. 다 쌓고 이제 하면 이제 뭐 삼백 골드 바로 주고, 그냥 미니언 챔피언 처치식 추가 골드 얻고, 이제 장화가 일곱째 칸으로 가면서 아이템 한 개 더 살 수 있는 그런 건데, 이건 또 해외 보면 또 알 수 있겠네요 뭐. 그리고 이번에 이제 치명타 피해량이 이백 퍼센트로 오르면서 원딜 챔피언들이 다 이제 그냥 치명타 관련된 챔피, 챔피언들은 다 조정받은 느낌인데, 어 그냥 뭐 기본 피해량 낮춰주고 그냥 치명타 피해량 올라가는 느낌? 제가 보기엔 그렇거든요. 뭐 아님 아닌 건데 일단 뭐 읽으면 그렇습니다. 뭐 자세히 하나 하나 읽긴 좀 귀찮고, 아무튼 뭐 그냥 뭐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읽으시고요. 그냥 뭐 추가 공격력, 추가 공격력의 딜은 좀 약해지고 치명타, 치명타 피해량은 좀 올라가는 그런 걸로 보입니다, 저는. 뭐 아무튼 뭐 아펠리오스 할만하겠죠? 그 다음은 이제 아이템, 신규 아이템이 또 나왔는데, 원딜 쪽 아이템은 솔직히 아펠리오스로 갈만한 거 없어요. 당연히 그냥 아펠한테 좋은 템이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쉬운데, 일단 뭐 대충 보자면 그냥 이건 뭐 그 열정검 템 중 또 하나인데, 그냥 뭐 제리, 유나라 뭐 이런 애들이 좋다고 합니다. 궁극기 의존도 높은 애들한테 쓰라고 준 것 같은데, 아펠은 또 못 쓸 것 같은 아이템인데 뭐 억지로라면 또 한번 쓸 수 있지 않을까. 그나마 이 방관템이 좀 눈에 가긴 하던데, 이게 또 아쉬운 건 이제 스킬 쓰고 나서 이제 스킬로 피해 입히면 이제 그냥 고정 피해 입히는 건데, 아 그냥 평타나 스킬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스킬이라 가지고 좀 아쉬운 면이 있긴 한데, 이것도 뭐 차라리 이걸 좀 사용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. 그냥 물관도 많이 주고 타워 철거도 좋아지는 뭐 그런 게 있으니까 저 이것도 눈이 가긴 하던데, 막상 써보니까 또 삼천이백 원에 또 오십오 공격력? 근데 물관이 좀 높아가지고 아 뭔가 기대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좀 아쉬운 느낌? 그리고 이제 이 마법광학 장치 씨 사십사 이것도 이제 나온 건데, 이건 또 <laughs> 사거리 긴 원딜이 쓰는 건 좋은 건데 이게 또 평타만 적용돼가지고 캐틀 징크스만 좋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또 들어버리고요. 아펠도 뭐 만월 때 볼, 만월총일 때 볼 수는 있겠지만, 아, 이게 무슨 뭐 이게 그래도 뭐 그 아펠이 또 평타 판정의 스킬도 많으니까 그런 걸로 하면 또 어거지로 갈만한가? 그냥 이게 가격이 또 싸고 이제 공격 오십 나쁘지 않고 아이템도 그냥 무난하고 또 킬을 따면 사거리 늘어나는 건데, 그냥 처치 관여시 하면 사거리 늘어나는데 이게 아 애매하네요. 뭔가 갈만한가 이게? 뭐 한번 가보긴 할 텐데 뭐 좋다는 생각은 또 안, 아펠한테 엄청 좋다는 생각은 또 안 들긴 하네요. 뭐. 솔직히 이번 시즌은 이번 시즌 제일 기대했던 건 폭갈이 돌아온다. 아니 돌풍을 삭제했으면서 폭갈도 같이 삭제한 건 좀 미친놈들이긴 했는데 다행히 폭갈이 돌아오네요. 근데 폭갈이 아 좀 뭐랄까 예전처럼 그냥 절정화살 템트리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비에프로 나와가지고, 그리고 삼천이백 원이야. 좀 비싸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삼천이백 원에 공격 오십, 아 좀 긴가민가하네요. 너무 비싼 거 아닌가? 삼천이백 원 좀 비싼 거 같아. 또 비에프템이라 또 망하면 또 비에프 못 뽑으면 답답한 뭐 그런 게 있는데 아 좀 애매하네요. 그냥 삼천 원으로 냈으면 너무 욕심이었을라나? 너무 비싸가지고 이게 일단 뭐 포칼 아펠은 또 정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고요. 윤탈도 가격 오르고, 윤탈은 왜 가격이 오르는 거야 이게? 윤탈 <laughs> 나 진짜 또 랭크에서 윤탈 어떤 챔프로도 안 가는데 <laughs> 윤탈은 솔직히 리메이크 전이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이게 뭐 출혈됨 있는 거 저는 그거 나쁘지 않았는데 뭐 재미가 없어 솔직히. 공속만 오르고 아, 그냥 별로야. 아이템, 아이템도 비에프 있는 것도 별로, 별로고 인피도 가격 오르고 이게 그거인 것 같다. 이게 뭐 라인 꼬이면 점수 안 까이는? 제가 또 라인 진짜 많이 꼬이는데 이거는 또 뭐 그냥 라인이 좀 안 꼬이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걸 또 해결하기 힘드니까 그냥 이런 게 나오지 않았나. 일단 뭐 대충 이 정도만 보고 뭐 한번 해보죠 게임. 참고로 이렇게 지금 랭크가 막힌 상태인데 어, 일단 어쩔 수 없이 일반에서 일단 어떤 느낌인지 한 맛만 보고 랭크 풀리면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랭크 하고 싶은데 막혀, 막혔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. 일단, 일단 나도 해봐야 되니까. 아니 미친 게임은 왜 일반에서 아펠이 밴되는 <laughs> 거야 씨발.
환장하겠네 씨. 아니 기껏 다찌까지 하고 왔는데 씨발 내가 일반에서도 라인 꼬여야 돼. <laughs> 진짜 어지럽네 이거. 뭡니까 이거? 두 번의 다찌만 다찌 제가 한 겁니다 물론. 아이 씨발 뭐 누누 서폿이야 이 개새끼야. 이래서 일반을 하면 안 돼요 그냥. 어지러워 죽겠어 그냥. 아 이게 일반을 안 하고 싶은데 이게 근데 좀 랭크가 계속 닫혀 있어가지고 지금 한 시간째 이러고 있단 말이야.
고양이보다 에라 이거.
그냥 나 미치겠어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.
적 더블 킬.
아 뭔가 많이 잘못됐는데, 아 포깔이 어지러운 게 이거야. 그냥 비에프 안 나오면 그냥 씨발. 아 모르겠다. 시즌 바뀌었지만 갈템이 없는 것에 대하여. 징수 가는 건 너무 재미없으니까 이거 한번 가볼게요. 요새 파괴자. <laughs> 아펠이 또 물관 올릴 수 있는 원딜이기도 하고 타워로도 잘 밀 수 있으니까. 아 이거 물관 찍을 거 그냥 이제부터 물관 찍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 없을 때 킬 따지 말라고 씨불.
내 빛나는 아펠리오스여,
아 무서워용. <laughs> 어, 병, 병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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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병신 그냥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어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목소리를 따라 이 방을
아, 요새 파괴자 이거 한번 쓰고 싶은데. 아니 이렇게 킬 따는 것도 쉽지 않은데 한번 요새 파괴자 한번 써보겠습니다. 딜이 얼마나 들어갈지 기대가 되는데.
달빛이 네 조준을 인도하리.
빵! 오, 야, 야, 이거, 이거.
전설의 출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해도 괜찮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풀 있니 혹시? 오오오,
네가
여기서 열심히 딜하고 있습니다 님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화염 달이 차오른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요새 파괴자 한 번 더. <laughs> 이포가 방금 살아났기 때문에 빵! 어, 어, 뭐야 이거 쿨? 안, 안 되는군요.
달가 우리를 이어주는 건 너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뭐 나쁘지 않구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너무 시시하게 끝나가지고 일단 뭐 한 번 더 해보는 걸로. 그리고 요새 파괴자를 다시 보니까 한 방에 팡 터지는 그게 아니고 그냥 그 아까 고정됨 들어간 그게 그냥 터지는 그거였다. 근데 솔, 솔까말 치명타 버프 됐는데 치명타, 치명타 관련 안 가는 것도 서운하기 때문에 일부러 방관 원딜 못하게 하려고 좀 그런, 그렇게 한, 했나? 뭐 그런 생각도 문득 들어버리는데 자꾸 우리 팀 서폿이 젖 같은 걸 픽하네요. <laughs> 아니 뭐 서포트 하기 싫은 건 이해합니다. 뭐 나도 하기 싫을, 나도, 나도 하기 싫고 하기 싫은 건 이해하는데 좆 같은 것도 사실이야 그냥. 씨발 상대팀은 쓰레쉬인데 왜 우리 서폿은 씨발 어? 상대팀은 블츠 쓰레쉬 이런 거 해주는데 왜 우리 팀은 항상 씨발 그냥 누누 사이온 씨발 bottom에 나오면 안 될 애들이 나오는 거야. 나 이해가 안 돼. 상대 서포트 좆같으란 말이야 씨발. 내 그럼 이해라도 이해라도 하고 억울하지도 않지. 어? 왜 상대 서포트는 씨발 하기 싫은 하, 뭐 하고 싶은 애일 수도 있겠지만 하기 싫은 애인데 왜 쓰레쉬를 해주냐고. 좆같다 이거예요 그냥. 공평하게 해달라고. 우리 팀 서포 씨발 안 하고 싶은 애 잡아줬잖아. 상대 서포트 씨발 좆같은 거 픽하는 애들 잡아, 잡게 해달라고. 이거 억울해 죽겠잖아 이게 완전. 내가 일반 게임 하는데 화나야 되냐고. 일반 게임 하는데도 씨발 불합리하잖아 이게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진짜 쓰레기 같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주 신나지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신이 나지 그냥. 어? 나 같아도 신이 날 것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더블 킬.
달의 찬양을 받아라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아, 좀 못하긴 하는데 애들이?
영혼을 위해 기도하리.
뭐 얘도 포함이고요.
적은 전설적입니다.
아, 뭘 해보지 못하겠네 <laughs> 씨발. 이게 진짜 족방 게임 그냥.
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기 위해 스스로 무기가 되었지.
정녕 이것들이 사람입니까?
하지만 내 운명인 걸.
아, 진짜 억울하다. 버리자. 할 게임은 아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우 진짜 뭘 <laughs> 랭크 좀 열어주세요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첫 판이라 가지고 손이 조금 얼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!
달빛이 흩날리는 먼지.
뭘 버려? 어, 이거, 이거를, 이걸 살려준다고, 씨발. 미쳤다. 죽을 생각하고 있었는데.
학살 중입니다.
어, 근데 이 녀석은 놀랬어요.
죽음에서 생명이 피어나는 법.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.
자, 카이산 죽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빛나는 아펠리오스여, 달의 찬양을 받아라. 너를 감싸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와, 근데 좀 빡세다?
반원이
이제 근데 이번 시즌은 아이템 한 칸이 늘었기 때문에 치명타 사 코 가고 두 개가 더 여유가 남는다 소린데, 이제 뭐 헤르메스, 가엔 이런 것들도 이제
경이로운 세상.
충분히 갈만하지 않나.
달빛이 네 도시를 인도하리.
아, 뭔가 왜 이렇게 잘 안 되냐?
그림자와 빛에서
안 돼! <laughs>
뜻하지 않은 길을
소환사
아니, 일반 게임에선 근데 이게 보기 힘들다.
걸어가네.
아, 근데 이게 아직 후반 게임을 못 해가지고 지금 랭크도 막혀있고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하네요. 뭔가 느낌이 그래도.